자, 이번 시간에는 밀핀을 모델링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밀핀은 이게 홀을 이용해서 만들어 볼게요. 뭐 책에서는, 교재에서는 extrude 그리고 원기둥을 이용해서 했는데 저는 홀을 이용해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홀에 보면은 우리 count bore 있죠? count bore 이용해서 보면은 bool 작업이 있습니다. Bool 작업이 있는데 bool 작업에서 이게 원래 디폴트는 기본으로는 subtract로 되어 있습니다. 빼기. 근데 여기 보면은 none으로 되어 있어요. None으로 하면은 요 빼려고 하는 요 형상 자체가 빠지지 않고 형상으로 남습니다. 형상으로. 그래서 요 형상으로 남는 거를 이용해서 핀을 그리고 그 핀을 다시 빼서 요 형상을 빼서 자립하기를, 이 구멍 작업 이런 것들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먼저 요 홀 작업, count bore 작업을 하기 전에 위치를 잡아야 됩니다. 위치. 그래서 위치를 잡기 위해서 요 eject 상판하고, 그리고 또 안에 보면은 제품이 있죠. 제품을 이렇게 blank하고 다시 blank를 하면은 이렇게 나오죠. 요 밑에다가 작업을 해서 하면 되겠죠. 여기다가 스케치를 이렇게 하면은 되는데, 사각형을 그릴게요. 여기가 20대 20이죠. 여기가 20, 여기도 20. 위치를 잡아야 되죠. 위치를 잡아야 되기 때문에 view에서 요 wireframe으로 보면은 보이죠. 이렇게. 그래서 요거를 잡고 형상을 위치를 잡아 볼게요. 자, 다시 요거는 요 꼭지점에서 여기까지 10, 그리고 요거도 마찬가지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10, 이렇게 하면 되죠. 그럼 형상 만들어졌죠. 이렇게 위치가 만들어졌습니다. 그러면 요 위치에서 가진 홀 이용해서 쭉 형상을 만들어 볼게요.
자, 일단은 그 교재 128쪽에 있는 eject pin 그 사이즈들을 만들고 들어가는 구멍은 좀 크게 해서 offset을 이용해서 구멍을 키워주는 방향으로 하겠습니다. 먼저 8에 6에 됐고, 그리고 eject pin final 10이고, 요 길이가 중요하죠. 길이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가 130, 120 정도 나올 겁니다. 120. 여기서부터 이 바닥까지죠. 112니까 120보다 크게 딱 넉넉하게 그려놓고 자를 겁니다. 그래갖고 일단 130 정도 할게요. 일단 요 위치는 여기죠. 요 끝에죠. 끝에서 그리고 apply 했습니다. 그래서 보면은 이 형상이 만들어졌죠. 예, 형상이 만들어졌습니다. 요게 4개가 있죠. 4개. 저거를 복사를 할 겁니다. 패턴으로. 요거를 요 방향으로 20, 그리고 요 방향으로 20만큼 하면은 이렇게 4개가 만들어지죠. 이렇게 4개가 만들어졌고, 그 다음 요 길이만큼 잘라야 되죠. 그래서 trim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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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택을 하고, 자, 여기서 요 면을 기준으로 자르면 되죠. 그래서 여기서 new plane에서 요 면을 딱 찍어주면은 이렇게 잘라주죠. 반대 방향으로 잘라야 되죠. reverse 반대 방향으로 이렇게 하면은, 자, 오케이 하면은, 자, eject pin이 만들어졌습니다. Eject pin, 자, 만들어졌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요거 빼면 되죠. 자, tool은 고정을 시키고 여기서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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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주면 되죠. 이렇게. 자, 그리고 컨트롤 K에서 요거도 마찬가지로 빼줘야 되죠. 요거 요 밑에 거. 자, 요거도 마찬가지로 여기서 요거에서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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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주면 됩니다. 그리고 이건 blank 시키고 이제 형판 쪽이죠. 형판 요 밑에 거 요거, 자, 요거 blank를 시켜놓고 여기서 요거를 빼면 되죠. 이것도 자, 빼볼게요. 여기서도 요거, 요거 빼고, 요거 빼고, 요거 빼고, 요거 빼고 하면 빼졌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죠. 똑같은 작업을 해주면 됩니다. 똑같은 작업. 자, 그러면은 Ctrl Shift U에서 B. 자, 요 작업해 준 거 있죠. 여기서 offset을 이용해서 키워주겠습니다. 0.5씩 마이너스죠. 0.5. 요 부분 마이너스 0.5 마이너스 0.5 하면은 여기가 9파이가 되겠죠. 9파이. 그리고 이쪽도 0.5씩 offset을 해주면은 커졌죠. 이렇게 기존보다 이렇게 커지죠. 이렇게 커지면은 교재처럼 들어갈 수 있는 구멍이 되겠죠. 그래서 apply 하고, 자, 이거를 다음, 자, 여기도 마찬가지죠. 컨트롤 B. 여기도 offset 이용해서 여기도 키워주면 되겠죠. 이렇게 예, 키워주죠. 키워주고, 자, 마지막으로 컨트롤 B에서 여기 아까지네요. 안에 있는 거 여기 이렇게 해서 컨트롤 B 하면 나오죠. 요 부분입니다. 요 부분. 요 부분인데 아까 슬라이딩 된 부분이 10만큼 되죠. 슬라이딩 S가 10만큼. 그래서 요 길이가 여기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자 30이니까 20만큼만 커지면 되겠죠. 그래서 요거는 자 extrude 이용해서 키워볼게요. Extrude 요 선들 선택을 하고, 자, 이게 extrude 미안, 커버를 선택을 하겠습니다. 하고, 자, 요 밑에 방향은 아까 30에서 그냥 20만큼 커지면 되죠. 그리고 offset은 한 방향으로 해서 이것도 0.5만큼 더 커지면 되죠. 이렇게 해놓고 이제 빼면 되겠죠. 여기서 이거는 이제 필요 없으니까 이건 지우고, 요거 이렇게 빼면은 자, 완성이 됐는지 한번 볼게요. 한쪽 면만 컨트롤 H에서 단면도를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됐죠? Eject pin 있고 hole이 있고 여기 슬라이드 구간 10mm 있고 요렇게 됩니다. 자, 요 구간을 이제 옆에다가 복사를 해야 되겠죠. 자, 복사하려면은 요 구간의 길이를 먼저 한번 파악을 해 봅시다. 자, 길이 여기서부터 이까지 6, 50, 56입니다. 56. 자, 56. 자, 컨트롤 B. 자, 이게 56만큼 일로 또 붙여면 되죠. 56만큼. 그러면은 패턴, 이거는 pattern face로 해야 됩니다. Pattern face. 패턴은 어떤 형상을, 덩어리를 붙여하는 거예요. 이건 형상을 복사하는 겁니다. 형상이니까 pattern face를 이용해서 요거 선택, 요 방향으로 두 개죠, 두 개. 이게 아까 전에 56만큼 복사를 하면 되죠. 이렇게. 이렇게. 자, 또. 그 다음에 똑같죠, 이것도. 요것도 요 형상을 pattern face, 요 형상을 요 방향으로 두 개 56만큼 복사하면 되고, 이렇게. 자, 밑에 플레이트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제 요것도 요 형상이죠. 요 형상을 복사를 하면 되죠. 이거는 요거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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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죠. 요거를 요 방향으로 56만큼 복사, apply. 됐죠? 네, 됐습니다. 자, 그 다음에 복사해야 되는 게 이제 eject pin이죠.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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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를, 자, blank 복사할 거 요거 쭉 당겨갖고 복사를 해볼까요? Shift B 해서 자, 요 eject pin을 요 datum 사이로 해서 복사를 해볼게요. 요거는 mirror geometry로 하는 겁니다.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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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자, 요 기준으로 해서 이렇게 복사 됐죠? 만약에 여기 R이 안 들어가 있죠? R 넣으면 됩니다. 넣고 0.5R 넣고 복사하면 되죠. 0.5R 넣고 이렇게 0.5R 넣고 다시 geometry 선택, 가운데 요 선택, apply, Control Shift U에서 한번 볼까요? 자, 다 들어가 있죠. 잘라서도 한번 봅시다. 자, 왼쪽도 이렇게 동일하게 이렇게 들어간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다시 한번 말씀해 드리면은 먼저 만들기 위해서 자리를 만들었죠. 이렇게 자리를 여기에 중심에서 20, 20 이렇게 만들었죠. 만들고 이렇게 hole에 none, bool의 none을 이용해서 eject pin을 그냥 하나 만들어 줬어요. eject pin을 아예 요 eject pin 만든 거를 가지고 빼기 작업을 한 거죠. 이렇게 요 밀판 그리고 형판 그리고 코어 부분 이렇게 빼 작업을 하고, 그 다음 offset 작업, 이렇게 offset 작업하고, 그런 다음에 이것들을 옆에다가 이제 똑같이 mirror 복사해주는 작업을 해서 마쳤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